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주께서 온 우주 가운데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며 섭리하시는 모든 일들을 찬양하며 살기 위해서는 늘 주파수를 하나님의 말씀에 맞출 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목적과 이유 또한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 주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반추하며 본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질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죄인된 본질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어느새 어그러진 길로, 이전에 걸었던 더럽고 추악한 길로 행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주인으로 여기며 나를 부인하는 삶을 하루하루 이어가야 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우리의 심지가 굳지 못해서 세파에 이리저리 떠밀리다 보면 성령께서 주신 깨달음은 언젠가 사라지고 이 땅에서의 성공과 부귀와 영화를 목적 삼아 이곳에서의 삶이 전부인 양 세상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물질을 최고로 여기는 유물론적 사고에 함몰되어 말씀의 능력을 깊이 신뢰하지 못한 채 여기저기 문어발처럼 내딛고 어정쩡한 자세로 하루를 연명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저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기 위해 날마다 은혜를 공급하시며 한 성령 안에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날마다 말씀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나 말씀에 반응하는 정도에 따라, 그 말씀을 마음판에 아로새긴 그 깊이에 따라 저마다 맺는 열매의 빈도도 크기도 파급력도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사밧의 통치를 정리하는 부분으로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여호사밧의 순전했던 신앙과 그 한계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벗이라고 말씀하셨던 아브라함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채 육체로만 살았던 시간들이 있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던 다윗조차 일순간의 욕정을 이기지 못한 채 그 부르심을 내팽개치고 더러운 죄를 짓고 말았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하물며 우리이겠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보다 오히려 심정적으로는 더 연약하고 그래서 우리와 더 가깝다고 여겨지는 여호사밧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내딛어야 하는 발걸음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에 여호사밧이 35세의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렸고 아버지가 걸었던 길로 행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라고 합니다. 아버지 아사가 40년 이상 왕위에 있었음을 감안하면 여호사밧은 아사가 즉위한 다음에 태어난 셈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아사가 왕이 되어 행했던 일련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에 10년간의 평화를 주셨을 때 그때 태어난 아들입니다. 어떻게 키웠겠습니까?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 순전하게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자 최선을 다하면 은혜를 주신다는 그 하나님을 전해 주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유다를 강성하게 하시고 평화를 주신다는 것을 몸소 경험했으니 이를 무겁게 가르쳤을 것이고, 우상을 섬겨 할머니 마아가 태후의 지위를 폐하면서까지 유다 왕가가 순결한 신앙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스스로의 순전함에도 불구하고 아사도 여호사밧도 산당을 완전히 없애지 못합니다. 분명 이전에 살폈던 역대하 17장 6절에는 여호사밧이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을 유다에서 제거했다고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33절을 보면 산당만은 철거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역대기 안에서 서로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17장에서 산당을 제거했다는 것도 맞고 오늘 본문에서 철거하지 않았다는 것도 맞습니다. 여호사밧이 처음 왕이 되고 개혁의 드라이브를 걸 때 처음 얼마간은 산당을 철저하게 없앴습니다. 예루살렘 주변 산당들은 더욱 확실하게 없앴을 것이고 전국 각지에도 왕의 통치력이 미치는 한 산당을 없앴을 것입니다. 그리고 산당 대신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겠다고 말씀하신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유다의 백성들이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강하게 지도했을 것입니다. 관성을 따라 예전으로 돌아가려는 시도가 지속되었을 것입니다. 무척이나 많았을 것이고 백성들의 원망이 생각보다 자자했을 것입니다. 어디에서 알 수 있습니까? 33절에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기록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이런 말들이 난무했을 것입니다. 우리 집은 예루살렘과 거리가 멀어서 1년에 3번도 가기가 힘듭니다. 예전처럼 가까운 곳에 산당을 만들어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예전처럼 아세라 목상은 만들지 않겠습니다. 등등의 여러 민원들이 폭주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처음 얼마간은 산당을 폐했으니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서 예배하라는 말들을 끊임없이 했을 텐데 개혁의 고삐를 계속 잡지 않으니 죄의 관성을 따라 이전에 해왔던 대로 야금야금 산당을 만들고 또 그렇게 조금씩 타락해 갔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한 개인의 삶에 빗대어 말하면 인생 가운데 어느 한 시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은 한 시점에 내 인생 전부를 갈아엎을 만큼의 개혁 작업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꾸준히 이어지지 못하고 사그러들어 어느샌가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를 부르는 인생으로 회귀하고 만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일을 온전히 지키는 신앙인으로 살았던 시간들이 분명히 존재했는데 어느샌가 예배도 대충 드리고 아예 드리지 않는 형편이 되어버린 황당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산당으로 표상되는 안락함, 자기 중심의 사고에 빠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저버리고 만 것입니다. 어느샌가 주객이 전도되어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잊은 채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된 것이나 진배 없습니다. 그러니 개혁된 교회는 날마다 개혁되어야 한다는 종교 개혁의 구호가 교회 단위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우리 한 개인의 삶에도 여전히 영향을 미치는, 그대로 적용되어야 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사밧의 한계는 그가 일으켰던 개혁을 끝까지 완수하지 못하고 용두사미로 끝나게 내버려 두었다는 데 있습니다. 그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품었던 순전한 마음이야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진술하니 의심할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서 정직하게 해당하는 히브리어 야샤르는 물리적으로는 곧은 일직선의라는 뜻이지만 윤리적으로는 올바르다, 정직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사밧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절대 선에 이르렀다는 뜻은 아니라 그의 인생길에서 보여준 모든 행적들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게 행하려고 애썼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여호사밧 개인의 삶은 의심할 여지가 전혀 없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난 백성들을 돌이키게 할 만큼 왕으로서의 책무를 신실하게 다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게다가 그 스스로도 백성들이 타락할 구실을 제공했습니다. 백성들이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던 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의 통치에 순종하지 않았던 완악한 백성들에게 1차적인 책임이 있겠지만 바른 길을 꾸준히 제시하고 그 길을 걸어가지 못한 여호사밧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그 스스로도 아합과 교제했을 뿐만 아니라 아합의 딸을 며느리로 삼아 다윗의 등불이 꺼질 수도 있는 엄청난 위험을 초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결혼 제도를 그 자체로 목적 삼지 않고 수단으로 삼아 부수적인 이익을 구하려고 했으니 이를 본 백성들 또한 하나님을 목적으로 대하지 않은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35절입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아하시야는 아합의 아들입니다. 길르앗 라못에서 아합이 전사하고 난 다음에도 여호사밧은 아하시야와 교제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여호사밧 개인의 성품이 좋았었는지 아니면 인간관계를 맺고 끊는 강단이 없었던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유다의 위기를 초래할 만큼의 파급력이 있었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이스라엘과의 친선관계를 계속 이어갑니다. 하나님께서 미가야를 통해 아합을 심판하셨음을 보고서도 말입니다. 여호사밧 스스로가 아무리 유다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르게 세워나가기 위해 애써본다고 해도 정작 본인은 바알 신앙을 적극적으로 수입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한 아합과 아하시야와 적극적으로 교제할 뿐만 아니라 함께 이익을 도모하고 있으니 자가당착이고 모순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고 해서 아예 척을 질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나 아합과 아합 가문은 하나님을 전하기 위한 선교적 목적으로 가깝게 지내야 할 이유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눈앞의 이익을 위해 얻게 될 풍요로움을 위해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과 교제했다는 것이 여호사밧의 한계이고 아쉬운 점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합니다. 풀어서 말하면 우리를 통해 우리를 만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누구이신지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 하나님이 없다고 여기는 이들에게 다가가 일상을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보여주신 참 사람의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적어도 아합 가문의 만큼은 그렇게 하지 못했고 이것이 그의 한계가 되었습니다. 바울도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 16절 상반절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 말씀 또한 모든 인간관계를 단절하고 금지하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선을 그어놓고 신앙이 있는 사람들하고만 잘 지내라는 이분법적인 말씀도 아닙니다. 여기에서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대적하는 사람들, 곧 아합과 아하시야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조금 벗어난 이야기지만 바울은 불신자 배우자를 둔 성도에게도 단지 배우자가 신앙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헤어지지 말고 가능한 한 오래 관계를 유지하라고 고린도전서 7장에서 권면한 바 있습니다.
여호사밧과 아하시야가 야합하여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이루고자 했는지가 다음에 소개됩니다. 36절과 7절입니다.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왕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에시온게벨은 아카바만 제일 꼭지에 자리 잡은 항구 도시입니다. 두 왕은 이곳에서 대규모 상단을 꾸려 다시스로 보내고자 했습니다. 무역을 통해 나라를 보다 더 부강하게 만들고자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시도가 실패할 것임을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셨고 말씀하신 대로 모든 배들이 부서져서 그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때로는 계획했던 일들이 열매 맺기 직전에 좌초되고 성사되지 않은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의 경우처럼 악인과 함께하여 많은 재물을 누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시도조차 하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복 있는 사람, 곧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선한 뜻을 갖고 계시며 그 뜻 이루시기를 즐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다 좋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러니 기도하면서 아무리 계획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만큼 나에게 허락하신다는 믿음이 필요하고 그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장 적절한 형편임을 고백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다른 왕들과 비교해서 비교적 길게 서술된 이 여호사밧의 행적을 요약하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한때 좋은 마음으로 열심히 섬겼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늘 평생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을 다하여 말씀을 따르는 삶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되 인간관계 가운데서도 맺고 끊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이 지혜의 능력을 구하며 주 앞에서 온전히 주신 하루를 잘 감당하시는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인생의 문제 앞에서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 하나님을 알려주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은 바 되었음을 잊지 않고 부르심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친절하고 겸손하되 누구와 함께할 것인지 거리를 둘 것인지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늘 새롭게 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갈 힘과 능력 구하오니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